하려고 그러면 다 물어요. 모든 애들이.
다 무는 게 처음엔
예.
와, 약간 뱀을 만졌어.
이게 처음부터 착한 뱀은 없어요.
뱀 같다, 뱀. 그럼 처음에 다 물었어요?
다 물어요. 모든 뱀들이 다 물어요.
밑에랑 모양이 틀려.
어우!
맞아요.
괜찮아, 지금 독이 없어.
음,
배는 다른
아니, 저
음.
무늬.
방금 물려 했어요.
미승아, 미승아, 소, 소리치면 깜짝깜짝 놀라거든?
피아노 건반 같죠? 네.
음, 조심히, 조심, 뭐, 밑, 꼭 놀기 생겼네.
신기하다.
응.
근데 얘 호물
밑에,
오!
받아요?
응?
얘 호물 받아요?
허물 벗지?
어. 나 엄마,
허물을 벗는 친구들이 대부분 파충류예요.
오,
근데 나 호물, 나 근데 늑대 거북도 호물 벗죠?
맞아요.
아?
거북이들도 허물을 벗는데 피부에서 껍데기가 벗겨지기도 하고 등갑 등갑에서 껍데기가 예, 등껍질에서도 벗겨지기도 해요.
등껍질, 등껍질에서도.
아, 역시 늑대 거북에서 뭐가 막 이렇게 하는 게 막 나와 있었다.
맞아요. 저게 그 탈피하는 거예요.
다시?
음. 일어나서 사진도 한번 찍어볼까?
아래가 엄청.
밑부분 봐봐.
우리 사진 찍어볼까?
네.
여기 목에 두르고.
의자. 슈. 잘했어요. 친구들 이제 넣어주고 다음 친구 볼게요. 자자자자자자.